할렐루야. 아버지, 참 이 땅이 확실히 사망당한 땅인 것. 문재인의 공산당원들의 완전히 확실하게 오십 퍼센트는 내부 장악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무슨 자유민주 대한민국에 지들이 주체인 것처럼 공산당원들이, 공산주의자들이 대한민국 국호 아래 주체인 것처럼 할 말 아만 할 말 오직 가진 게 깨밖에 없는 사탄의 개들이 공작이 어하는 게 뛰어난 사술, 주술, 마술, 정치 기획소설밖에 알지 못하니 능하다는 것입니다. 윤석열이 지금까지 주접을 봐서 마트 물건 사면서 이념을 포함시킬 주접이 되나? 그러면 저 악귀들에게 기르기를 물고 뜯길 필요도 없지. 보통 인간은 그런 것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라. 콩을 샀나? 멸치를 샀나? 그러면 콩멸치, 뭐 멸치를 개 간식으로 주나? 콩은 아 멸치 졸음에 들어가지? 콩도 삶으면은 개 영양식이 되나? 나는 멸공이란 말 육십 년 동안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 나이가 되도록. 모르지. 성장기에 치열한 남북전쟁이 위험성이 백 퍼센트 전쟁 촉발 직전에 끝없는 남한 침공을 했던 북한으로 인해 자국의 국방 방어를 위해 그런 말을 사용했나? 그러나 이 원시인의 기억 속에는 싹쓸이 사라지고 없는 단어라. 그런데 그들은 참 뛰어나다는 것이라. 어찌 멸치 콩을 보고 그런 말을 지어낼까? 사탄의 길은 그래서 기네스북에 올리라는 것이라. 일찍이 말했잖아. 윤석열이가 무슨 짓을 하든 저들은 악기처럼 물고 뜯는다고. 그러고는 어떤 놈이 말했어요. 절대로 지들처럼 악의 꾀로 기획했어. 멸치콩을 샀다면 내일날에 대통령감으로 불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미친 문재인아, 사기더보라. 야, 너희는 이재명이가 전과자가 아이가? 그리고 현재 범죄를 저지르는 너희 집단으로 불법을 쳐감추고 법의 기관을 싹쓸이 주물렀어. 범죄 전문가를 나라 위에 앉히기 위해 미처 지랄하는 그 의도가 뭐고? 남한 장악을 위해서잖아. 남한 공산화를 위해서잖아. 자국의 번화를 위해서 멸공을 하든 공멸을 하든 자국의 국방 방어를 위해서는 다 할 수 있는 권리가 왜? 자유 대한민국은 북한의 소국이 아니기 때문에, 공산주의 지배 아래 꼭두각시 노예가 아니기 때문에 이 개새끼들아. 윤석열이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 그것을 콩멸치는 윤석열이 머릿속에 그런 건 없어요. 이 개새끼들아. 너희처럼 악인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사람은 그런 것을 생각도 못하는 것이라. 너희가 왜 헛뜨거라 하고 그걸 엮을까? 너희가 주범이기 때문에, 멸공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 도적이 제발 저랬어. 그렇게 바지가리기 걸었어. 큰일이가 난 것처럼. 아니 무슨 큰일이 났노 이 개새끼들아. 멸치를 한 차를 싫어하고 콩을 열 차를 싫어하도 자유 대한민국 공화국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라 이 개새끼들아. 그가 내일 시험을 통과해서 나라의 경영자로 뽑혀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라 이 개새끼. 문제가 없는 것이라 이 개새끼들아. 그런데 아니 대통령 후보에게 오만 작당을 다 치어요. 지들은 적국과 내통하고 적국의 핵폭탄 공작까지 지 모함하던 공작하던 미치광이들이 저 문재인의 지배 아래 있는 이 대한민국 누구도 멸치콩을 먹을 수가 없어요. 아예 멸치콩 샀다가는 큰일 나겠더라고 보니까 하는 짓거리가 완전히 지들 간첩들 색출하는 반대파라고 지켰어. 사찰당할 일 호 사건이 되고 말 것이다. 대한민국 국민은 이제 조심조심하라고. 멸치콩이 아무리 먹고 싶어도 저 문재인의 장악한 사이비 정부 아래서는 아주 아주 조심, 코로나 세균만큼이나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이라. 왜? 내일날에 대통령이 후보에 출마한 자도 물고 찢는데 너희 국민이 무슨 힘이 있노? 그는 그래도 나라 삼분의 일에 애국자들의 추천으로 그 자리에 섰잖아. 그리고 그들은 민주주의 산물이고 자유 대한민국의 민주국호를 주장하는 자들인 것이라. 저 공산 친북 좌파리가 아니라 지들이 간첩이니까 곧가닥 도적이 제발 저러서 저짓거리 하는 것이라. 그 말은 백 퍼센트 지들이 김정은이 공산주의자들이라는 소리인 것이라. 말이가 똥이가. 그래서 저들을 끌어내리라고 했던 것이라. 더 이상 그 자리에 둬서는 안 된다고 했던 종자들인 것이라. 아가리 열었다 하면은 나만 강탈, 나만 지배. 그러나 이 땅은 자유 대한민국의 국호 아래 있는 독립국이라. 이 미친 개새끼들아. 너희가 김정은이 하순이 된 것처럼 아니 자기들의 자국의 국방을 주장하면은 완전히 큰일 난 것처럼, 야 이 미친 개새끼들아, 너희가 말하는 국방에 뭐고 자국의 국방을 허물었어. 완전히 해제시켜놓고 최악의 악의 살인마들과 그들의 소원은 다 들어줘야 된다고 요구하는 것은, 그리고 길이길이 뇌물 쳐바치는 거, 자본주의의 자산을 갖다 뇌물로 쳐바치는 거 말고 뭐 있었노 이 개새끼들아. 그게 국방의 의미가 이 개새끼들아. 전쟁이 발발한다 할지라도 자국은 백 퍼센트 국방을 철통방위. 유럽의 안정된 나라는 인간의 기본을 가진 자는 그것이. 아니 골목대장들에게도 물어봐라. 골목대장을 지키기 위해 뭘 해야 되노 이 개새끼들아. 힘을 기르는 것이라. 그런데 자국의 국방의 방어를 위해 자국의 국방을 주장하는 게 무슨 큰일 난 것이고 이 개새끼들아. 무슨 자유 대한민국의 국화 아래 민주 국호에 야 이 개새끼 후보의 자격도 없다고 지랄하는 이 미친 개새끼. 너희는 적국을 위해서 핵공장을 짓기로 고무한 자들이 그럼 뭐라고 그 잣대에 대하면 뭐라고 말해야 되노? 이게 싹쓸이 매국노 친북 스파이 간첩들이라고 인정해도 합당하지 않나? 너희 짓거리로 봐서는 지금 윤석열이에게 멸치 콩 샀다고 길이길이 도적이 제발 저랬어. 지들이 큰일 날 것 같으니 대한민국이 큰일 날 것처럼 개지랄 떠는 미치광이들. 이 땅아, 지금 대한민국이 저 미친 친북 좌파리 공산주의자들에게 이렇게 철저하게 태클을 당하고 민주국호를 자유대한민국을 주장해도 저들은 김정은이 똘마니처럼 행세하고 인민당원처럼 행포를 부리고 있다는 것이라. 저것은 행포인 것이라. 대한민국을 협박하고 있는 것이라. 문파는 싹쓸이 말단까지 어제까지는 기러기래 지도자 자격이 없다고, 윤, 이준석이 끌어안지 못한다고. 그래도 오늘은 또 그 끌어안으니 쇼라고. 그리고 또 어제까지는 끼리끼리 티비 말 노름판 벌리지 않는다고 몰아붙이더니 또 하겠다니 또 뭐라 캐노. 이제 또 안 한대. 가장 핑계를 다 대며 저들이 바로 헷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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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없이 말파리로 말쇼를 벌리는 미친 개새끼인 것을 대한민국 아직도 인식 못하나? 도대체 저런 자들이 이 땅을 위해서 무슨 유익이 있다고 아직도 저들을 저 자리에 두고 용납하나? 당장 끌어내려야 되지 않나? 그리고 심판받아 마땅하지 않나? 자국의 무장은 큰일 난 것처럼 말만 해도, 근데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 먹으려고 콩 사고 멸치 샀을 뿐인 것이라. 그런데 그렇게 비유하며 바지가린 걸어서 집 빨기 위해. 아니, 이 땅이 자유 대한민국이 아이가? 윤석열이의 말로써 국방에 강력한 국방 방어책을 말했다 할지라도 그게 무슨 문제고, 자국의 국방을 튼튼하게 하겠다는데, 야, 이 미친 개새끼들아, 너희처럼 완전히 국방을 허무고 적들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무장해제하고 적국이 원하는 것이면은 최선의 우방까지도 다 추방할 수 있는 법을 만들어 <coughs> 자국을 허물고자 하는 매국노 짓거리를 끝없이 해대는 이 미치광이들아. 그러나 윤석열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것이다. 실제로 자주국방, 무장, 초강력 그것을 선거 공약으로 펼쳐도 아무 문제 없는 것이라. 이 미친 개새끼들아. 무슨 개짓거리 개소리를 끝도 없이 펼쳐. 저 미친 광기들이, 범죄 조직이, 공산주의자들이. 어제까지는 대머리 파리 하더니 야, 이 미친 개새끼들아. 신은 분명히 말했어요. 빛의 정서에 기록하고 있어요. 마지막 때에는 쾌락을 사랑하기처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뿐만 아니라 대머리가 만연할 거라고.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이 대머리 성형해주기 위해 병든 자들의 더 이상 의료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없을 만큼 뜯기다 보면은 밑바닥은 어떻게 자기 목숨줄을 이어가나? 대머리 성형하는 것이 의료보험 책정이 된다면은 모든 성형의 부분, 미모를 위해서 성형하는 일도 하자고 하면 너희를 뭐라 할 것인가? 이 미친 개새끼들아. 이미 대머리는 만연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만 만연하나? 모든 병이 만연하잖아. 죽고 사는 목숨이 걸린 일도. 그리고 의료보험비는 하늘 모르게 치솟잖아. 그게 누가 다 피해보노? 가진 자는 피해 안 본다고 아무리 뜯겨도. 그러나 누가 밥 먹기 살기 위해, 밥 먹고 살기 위해 죽자 사자 목숨 걸어야 하는 자들이 최악의 피해자인 것이라. 의료보험 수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미친 개새끼들아. 저 미치광이들은 끝이 없다고. 아예 혓바닥으로 국민 밑을 오천만을 다 핥아주겠다고 설치고 있다고. 상거리를 통해서 싹쓸이 공약을 펼치며. 그런데 그렇게 오천만이 그들에게 운명을 내맡기면은 너희 목숨은 누가 지키노? 너희 미래내 자식들의 생활의 터전은 저들이 다 담보잡아 다 팔아쳐먹고 누가 보장해주노? 그 빚은 누가 책임지노? 결국 오천만이 그 빚더미를 안는 것이라. 이 어리석은 인간들아. 저 인간이 아는 자들의 끝없는 악의 꾀로 펼치는 말파리 쇼에 단 며칠 산에 벌써 몇 번이나 했까닥이고 어제 했던 말 돌려막는 것이 일상이 아이가. 그렇게 그렇게 말파리 쇼 안 한다고 떠벌리더니 한다고 하니까 또 뒤로 빠지고 또 딴 핑계 대잖아. 그것만 있었나? 윤석열이 지도자 자격 안 된다고 개라기를 팔아쳐먹더니 또 헷가닥 쇼하고 있다잖아. 국민 열불나게. 아니 도대체 저들의 말의 근거가 인간 상식의 바탕을 따른 것인가? 자기 미친 광년들의 미친 광주인가? 질주인가? 그래도 이 땅의 인간들은 인간이 아니기에 분별 못하나? 저들의 짓거리를? 국방옹호 정책, 그것은 백 퍼센트 자유민주 국호 아래 대한민국은 적국에 속한 속국이 아니라고 미친 개새끼들아. 적국의 눈치 보고 아부 떨고 아첨 떨고 자국의 자원을 퍼다가 뇌물 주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뭘 얻기 위해 결국은 소리 없이 완전 적에게 한순간에 팔리는 것이라. 왜 무장해제가 완전 다 되고 나면 그걸 노리는 것이라. 저 문파는 싹쓸이 공산주의자들은. 그런데 그것을 정비하겠다는 공약이 말로 했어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것이라. 이 미친 개새끼들. 너희가 백 퍼센트 김정은이 공산주의 스파이 간첩이기 때문에 도적이 제발 저러서 온갖 개수작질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펼치고 있을 뿐인 것이다. 이 미친 개새끼들아. 그러면은 오천만이 멸치 콩만 사면은 다 간첩으로 몰래? 북한 대적자로 공산주의. 아니 침략을 해도 그거는 김정은이가 미쳐서 날뛰는 거지 이 개새끼들아. 국방을 튼튼하게 하는 자유자본주의의 민주수호자가 무슨 문제고 이 개새끼들아. 너희들이 더 미쳤어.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말파리를 하고 있는 게 전부이지. 너희가 결국은 남한 공산당을 걸림돌이 될까봐 오도방정을 떨고 있는 거 말고 무슨 근거가 되노? 이 미치광이들아! 싹쓸이. 아버지. 아.